Mabuhay. 안녕하세요. 세입니다. 지금 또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마카롱 찍었었던 거는 촬영 동의를 구하고 찍었었는데 오늘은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다른 분들도 계시면 제가 찍지를 못해서 한번 상황을 보고 촬영이 가능하면 촬영하겠습니다. 오늘은 쿠키슈라는 거랑 그 다음에 저 이제 제빵 기능사 수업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쿠키슈는 제가 필리핀에서부터 계속 만들고 싶다고 얘기했던 목록이었는데 되게 어렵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게 이제 만드는 슈가 이렇게 부풀어 올라야 되는데 그런 게 좀 어렵다고 그래서 오늘 수업을 듣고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요.
믹서에다가 바로 해주시고. 얼굴이 근데 다 안 나온대요?
<laughs> 이게 너무 낮아가지고 이렇게 멀리서 해야 되는데.
<laughs> 크림 형태로 예쁘게 올라왔죠? 분리가 일어나면 되게 몽글몽글한 느낌이 강합니다. 물론 제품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이제 디저트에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사실 크게 차이점을 많이 느끼진 않아요. 그냥 아, 역시 내가 좋아하지 않는 맛 <laughs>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트를 딱 맛보는 순간 바로 알아요. 와, 되게 식감이 다르다라는 걸.
아, 감사합니다. 오, 진짜 크림 만드는 거 너무 어려워.
맞아요. 그래서 사실 베이커리는 좀 돈이 없더라도 사실 돈은 계속 없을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베이커리는 좀 크게 오픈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
이게 물론 1인 업장이 잘 되면 참 좋죠. 근데 1인 업장은 일단 홀이 운영이 돼야 사람이 모이긴 하니까 아무리 테이크아웃이 잘 돼도 그 입소문 타인데 꽤 걸리거든요, 시간?
근데 그 시간을 버틸 만큼의 충분한 자본이 있다면 좋지만 그게 좀 어렵다면 차라리 조금 크게 오픈하는 게 제일 좋아요.
베이커리요? 디저트도 마찬가지고요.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 막 내가 진짜 주문 제작 케이크, 그러니까 나 혼자 일을 하고 예약제로 받고 막 이럴 거면 혼자 이제 작게 오픈해도 괜찮은데, 아, 나는 좀 사람들이 먹을 공간과 뭐 요런 걸 이제 만들고 싶어.
음, 음, 음,
그러면 좀 규모가 큰 게 좋아요. 혼자 일하는 부분은 매출도 그만큼의 한계가 있어요.
음,
장사가 아무리 잘 돼도 내가 그걸
그리고 몸이 망가지고 맞아, 아파.
만들어야 파는 건데. 여기 전문직에 계시던 분들도 창업하는 건 어려워요. 불 조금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웬만하면 진짜 좀 처음엔 힘들고 그래도 사람 써야 합니다. 제과제빵은 좀 하다 보면 진짜 욕심이 좀 많이 생겨서.
음.
재미도 있고 신기하잖아요.
네.
내가 만든 게 맛있다고 하면
맞아요.
맞아.
좋아서.
맞아요. 그 재미로 진짜 많은 분들이 시작하세요. 저도 그랬고. 근데 이게 진짜 딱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랑 이런 식으로 막 대화를 하면서 수업을 하다 보면 정말 마케팅 쪽으로 머리가 엄청 반짝반짝 하시는 분들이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진짜.
어,
아, 진짜 서산 한번 가봐?
마케팅.
<laughs> 궁금하네. 받침대가 있기는 한데 우리는 반절만 자를 거라 조금 높아요.
네.
천천히 저으면서 여기도 이렇게 뒤집으면 아직 살짝 따뜻하거든요. 조금만 더 식힐게요. 꼭 테두리 부분까지 다 안 바르셔도 되고 좀 부족하게 바르셔도 되고 아니면 오히려 더 넘치게 바르셔도 되고.
저번에 타르트도 딸기로 들어갔더니 딸기 되게 저 세부 여행 딸기가 맛이 없어가지고 오자마자 딸기를 엄청 먹었거든요. 어,
그니까요. 외국은 딸기가 그렇게 달지 않다 하더라고요.
맛이 없어. 진짜.
호주? 호주 쪽도 딸기가 되게 비싸고 되게 예쁜데 되게 맛이 없다는 거예요.
맞아. 맛이.
당도가 완전
한국 딸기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꾹 누르지 마시고 가운데만 누르세요. 가운데만 살짝 눌러주시면 알아서 붙을 거예요. 테두리는 좀 무너질 수 있으니까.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네.
1차 수업이 끝나고 두 번째 수업 마카롱 하러 왔어요. 오늘은 첫 번째 수업이 되게 일찍 끝나가지고 지금 한 20분 정도 여유가 있어요. 뭐 먹고 와야 되겠다. 지금 이 시간이 아니면 또 못 먹기 때문에 뭐 먹고 오겠습니다.
안 들어갈 거예요. 네, 마카레나도 하면서 색깔 두 개.
너무 어려운데요?
조금 어렵죠? 하트 모양 생각보다 좀 잘 안 나요. 꼭 점선을 다 안. 약간 만드는 제품에 따라 사용하는 채가 있는데 우리 제과제빵에서는 그냥 기본 채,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는 채 써도 됩니다.
Aw.
Sir, kaon sa mi, sir.
Birthday, sir.
Na birthday.
긴싸.
Ano ba? Chapel.
어. 아니야.
Gahapon ako kil baboy, sir.
어.
Oh, tara. Tara, sir, kaon to.
까론?
Oh, yes, sir. We're going diri karon ka.
아.
Free sudan ba sudan?
Sila invite man, sir.
아, 봐봐.
Good morning. Bring plastic ba?
Kumba.
Unsay oras karon? 장호야, 잠깐 위에 올라갔다 오자 그러면.
Kato, happy to naman guys ha.
잠깐 올라갔다 오자. 생일이래. 위에 그 교회.
Adara simbahan.
신발. 가자, 장호.
Nandiyan ko po, boss.
와, 누나 멋있다. 아, 돼지를 여기서 키우는구나.
아빠 시끄럽다, 시끄러워. 먹어야 돼. 맛있네.
맛있어?
응.
응?
왜 자주 왔어?
그러게.
이건 누구야, Who's this?
몰라? 그냥 원래 거기 있던 것 같아.
장 앉을 데가 없어.
앉아.
감사합니다.
응.
아, 떨어져 뻔했나. 왜 그래, 이거는 손으로 먹어.
손으로 먹어도 돼.
양도 손으로 먹어.
그건 안 닦았잖아. 그래서 아빠는 장우가 콜라를 안 먹었으면 하는 거야.
왜냐면 장이 아플까봐? 아플까봐?
몸에 안 좋을까 봐.
왜냐면
가족이잖아.
먹으면 아파?
나중에 아파.
나중에? 어른.
어른? 어른도 먹으면 안 좋아.
아빠 그럼 이렇게 보세요.
오케이라.
아빠 장 하나만 먹고.
어?
밥 하나만 먹고 아실리 가도 돼요?
밥 하나만 먹고?
응?
밥 더 먹어.
따라가고 싶어.
누구?
아실리 누나.
어.
I thought, sir, mom coming back April 15. Dili di ay?
Siya 만나 April 15, but schedule always change.
Not there ha. Oy, not there. Here lang oh. Hinay, hinay, hinay. Tagi ka na pod.
Hinay, hinay ha. Lai ka na pa dyan mo. Tag court. Ba. Ay, ka na pa, ka na pa.